자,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부터 촌수와 호칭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수업 시간에 가상의 가족관계도를 한번 만들어 봤었죠? 여러분들이 정말 잘 만들었던 게 기억나요. 자, 촌수와 호칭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는데요. 이 촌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삼촌, 사촌 말하는 그 촌수를 이야기를 하고요. 호칭 같은 경우에는 우리와 관계된 분들을 부르는 명칭을 말할 때 호칭이라고 하죠. 그럼 선생님 설명 지금부터 잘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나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수업 시간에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를 기준으로 해서 나를 표현할 때는 선생님이 어떻게 표현한다고 했었죠? 네, 맞아요. 이렇게 나 아자로 표현할 수 있어요. 나를 기준으로 해서 아버지와 어머니, 아버지 부자, 어머니 모자, 그리고 아버지의 아버지신 나한테는 할아버지를 나타낼 때는 조자를 붙여준다고 했어요. 조상 조자를 붙여줘서 이렇게 조부, 조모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조부, 조모라고 하는데 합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를 일컬을 때는 조부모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증자를 붙여줬죠. 이렇게 증자를 붙여서 증조부. 그러면 나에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쵸? 아버지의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할머니를 일컬을 때는 고자를 붙여줘요. 고자를 붙여줘서 이렇게 고조부, 고조모라고 해요. 그래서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조부 다음에 증조부, 그 다음에 고조부 이렇게 읽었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지금 보면 진자가 붙였죠? 이렇게 진 외가라고 해서 별 진자 이렇게 붙이는데요. 이 진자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의 외가를 말할 때 이렇게 진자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외갓집에 계신 분들을 말할 때는 진외가라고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 그냥 진자만 붙였죠? 외조 부모인데 진 외조 부모라고 해서 어머니 쪽이 아닌 아버지의 외가 쪽을 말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그러면 다시 나로 돌아와서 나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 자, 나를 기준으로 해서 자매라고 했을 때는 누나, 그 다음에 여동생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형제라고 했을 때는 남자, 남동생, 그 다음에 형을 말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종형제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종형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할아버지와 관계된, 이 종자가 붙으면 따를 종자인데요. 이 종자는 할아버지에 관계된 분들을 말할 때 이 종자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지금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자매, 형제 있고요. 외종이라고 했을 때는 아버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외가 쪽의 사촌들을 말할 때, 이종이라고 했을 때는 이모를 말할 때 아버지 쪽 이모와 관련된 분들을 말할 때 일컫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외숙이라고 했을 때는 외삼촌을 말할 때 우리가 외숙이라고 하고요. 외숙모는 외삼촌의 부인을 말할 때 표현을 하죠. 백부숙부라고 했는데 백부 같은 경우에는 큰아버지, 아버지를 기준으로 해서 아버지 형을 나타낼 때 백부라고 하고, 숙부는 작은아버지를 나타낼 때 숙부라고 해요. 고모는 아버지의 여동생이나 누나를 일컬을 때 우리가 고모라고 하는 거고요. 자, 여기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자, 이 종자가 붙으면 뭐라고 했어요? 할아버지와 관계된 분들을 말할 때 선생님이 종자가 붙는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는요, 이 부분 잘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 부모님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리고 할머니와 할아버지 어떻게, 증조부까지, 그 다음에 우리 엄마 아빠를 기준으로 했을 때 외조 부모님과 외가 쪽 호칭, 그 다음에 우리 아버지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아버지의 형제, 자매를 나타내는 표현들, 그리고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누나와 여동생, 그리고 남동생과 형을 어떻게 표현하는지까지 우리가 공부를 한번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게임 할 거예요. 투고 게임 기억나시죠? 이 투고 게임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8과 단어 공부할 거니까요. 8과 공부해서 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미션을 하나 줄 건데요. 이 디딤 영상을 봤는지 선생님이 확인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선생님 수업에 들어왔을 때, 선생님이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머리 위로 이렇게 하트 표시를 해주면 선생님이 봤다라고 인정하고 맛있는 사탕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